안녕하세요. 뉴스 놀이터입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매우 유명한 식당이죠. 삼 대째 이어온 유명한 한 식당인데요. 거기 한일관이 대표가 개에 물려 사망을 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뉴스를 살펴보도록 하죠. 한일관 대표가 어, 프렌치 불독에게 물려 패혈증으로 사망했습니다. 우선 목줄이 없었다고 합니다. 아파트에서 물렸는데. 자, 한일관 대표가 목줄을 안 한 이웃집 개에 물려 사흘 만에 병원에서 패혈증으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우선 프렌치 불독은 목줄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견주는 제작진이 인터뷰를 거부했다고 합니다. 현행 동물법은 맹견을 동반하고 외출할 때 목줄, 입마개 등 안전조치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공공장소에서 목줄 또는 입마개를 하지 않은 맹견 주인에게 오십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물릴 수 있다고 합니다. 또 그리고 영국의 사례를 들면 영국은 천구백구십구 년, 구십일 년 맹견 사육 제한과 관리 지침을 담은 위험한 개법을 설정했습니다. 도사견, 핏불테리어, 도고, 아르헨티노 같은 맹견은 특별 통제견으로 분류합니다. 이 같은 견종을 키우려면 법원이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개가 사람을 물어 사망하게 되면 견주는 최대한 높게 징역 십사 년을 선고받습니다. 미국에서는 목줄을 하지 않는 개로 인해 피해가 발생할 경우 견주는 약 백십삼만 원의 벌금형 혹은 육 개월 이하의 징역형을 받습니다. 여러분. 그럼 계속 뉴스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 엘리베이터가 이제 가족과 함께 엘리베이터를 찾는데 자신이 집에서 이제 집에 가기 위해서겠죠. 문이 열리자마자 목줄을 안 한 개가 이제 피해자의 정강이를 물어버렸습니다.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지만 패혈증 때문에 안타깝게 사망했습니다. 또한 이런 비슷한 사건이 계속 잇따르고 있다고 합니다. 서울이 유명한 한식당을 운영해온 김모씨 여자 분이십니다. 오십삼 세가 목줄을 하지 않은 이웃집 개에 물려 지난 삼 일 사망했습니다. 지난달 삼십 일 김씨는 서울 강남의 한 아파트에서 가족과 같이 엘리베이터에 타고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마자 목줄 없이 문 앞에 있던 프렌치 불독, 불독이 김씨에게 달려들어 정강이를 한번 물었습니다. 김씨는 바로 병원 치료를 받았으나 사흘 만에 패혈증 때문에 숨졌습니다. 패혈증이란 세균, 바이러스 등이 감염으로 전신에 염증이 생기는 것으로 동물에 물릴 때 걸릴 수 있습니다. 김씨 유족은 개 주인을 상대로 법적 대응을 준비 중입니다. 사고를 일으킨 프렌치 불독의 몸 길이는 보통 칠십 센티미터이며 몸무게가 십삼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자, 그리고 이 프렌치 불독이 순할 줄 알았는데 생후 칠 개월에 돌진 온 힘을 다해 떼어냈다고 합니다. 이 불독이 물을 때. 또 지난달 성인 남성을 사망케 한 프렌치 불독 사고에 일반인과 애완견들도 이 개 때문에 공포감에 몸서리를 치고 있네요. 우선 이 프렌치 불독은 소음을 내지 않는 순한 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사건이 애견인들 사이에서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프렌치 불독은 이번 사고가 일어나기 전에는 피해를 당하는 쪽의 종에 불과했습니다. 지난 유월 한 여성이 산책시키고 있던 생후 칠 개월의 프렌치 불독이 목줄이 풀린 핏불테리어에게 온몸을 뜯기는 참혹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자, 안타깝게 한일관이 대표가 이렇게 프렌치 불독에게 물려 후유증으로 패혈증으로 사망을 했, 한 안타까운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